노래 하나 둘
악어 떼. 악어 떼. 악어 떼.
또 뭐야?
네, 고민이 이런 건 없었지.
보고 뚜뚜에 엄마
노래
돈
달라고 다니는데
뭔 말이야?
언니를 보지도 않는데.
언니한테 또 언니 안 와달라고.
아이고 잘했어요.
악어 빼.
오리는 꽥꽥 오리는 꽥꽥 염소 음매 염소 음매 돼지는 꿀꿀 돼지는 꿀꿀 소는 음모 소는 음모.
아빠 보고 해야지. 또 해봐.
그 뒤로 넘어가는 거 아니야?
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. 쑥.
지신났어. 어린 송아지가 해봐. 야, 지민아, 어린 송아지. 어린 송아지가 언덕 위에 있어. 울고 있어요. 엄마, 아빠, 엉덩이가 뜨거워.
노래를 많이 하네.
요새 노래 무슨 CD 하나 있는데 맨날 여기 와 갖고 와서 부르래요.
아우, 잘한다.
할아버지한테 가서 해봐.
돼지는 꿀꿀 하고 또.
할아버지한테 가서 해봐.
야, 여기서 해봐, 지민이 여기서 해봐. 여기 일로 와서. 여기서 와서 노래해봐, 지민이 여기 와서. 시작.
곰 세 마리가
할매도 아빠wo 엄마wo 애기용 아빠 뚜뚜에
엄마 곰은 날씬해.
애기 너무
너무 귀여워.
으쓱 으쓱 자.
아이고, 지민이 잘하네 참.
아, 그건 또 뭐야?
아이고,
이건 또 뭐야, 이거는? 어? 이거는 뭐야?
하나 더 해봐. 응. 오리는 꽥꽥, 오리는 꽥꽥, 염소 음매, 염소 음매, 돼지는 꿀꿀, 돼지는 꿀꿀, 소는 음모, 소는 음모.
아, 잘한다, 야.
아그 유리가 왔으면 유리하고 같이 좀 할걸. 정나비야, 나비야, 이리 날아 오너라.
아, 왜 유리 안 하지? 저 유리도 경서방에서 퇴출시켜야지.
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. 박수.
아, 잘한다. 아, 박수.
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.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온다. 악어떼!
아, 그래, 그래.
뭐 소주 한잔 하셨나? 아까는 그게 뺑뺑 하더니, 어? <laughs>
또 무슨 노래 할까?
또
토?
해봐.
어린 송아지가 부뚜막에 앉아 울고 있어요. 엄마, 엄마, 엉덩이가 뜨거워.
엉덩이가 뜨거워? 아, 잘하네.